논어 헌문 제십사 제사십이 장에서 제사십칠 장. 공자께서 위나라에서 경쇠를 두들기셨는데 삼태기를 메고 공씨의 문 앞을 지나가는 자가 듣고서 말하였다. 마음이 천하에 있구나. 경쇠를 두들김이여. 자격경어위 어니늘 유하계의 과공시지문자왈 유심제라 격경호여. 조금 있다가 말하였다. 비루하다. 너무도 단단하구나. 나를 알아주지 못하면 그만두어야 할 것이니 물이 깊으면 옷을 벗고 건너고 얕으면 옷을 걷고 건너는 것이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과감하구나. 어려울 것이 없겠구나. 기이왈 비제라 경경호여. 막기지야 어던 사이이 이의니 심즉여요 천즉개니라. 자왈 과제라 말지 난의로다. 자장이 말하였다. 서경에 이르기를 고종이 양암에서 삼 년 동안 말하지 않았다 하니 무엇을 말합니까? 자장이 왈 서운 고종이 양암 삼 년을 불언이라 하니 하이야 있고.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하필 고종뿐이겠는가? 옛사람이 다 그러하였으니 군주가 죽으면 백관들은 자기의 직책을 총괄하여 총재에게 명령을 듣기를 삼 년 동안 하였다. 자왈 하필 고종일이요 고지인이 개연하니 군흥 것이던 백관이 총기하여 이청어 총재 삼 년 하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위에서 예를 좋아하면 백성을 부리기가 쉽다. 자왈 상이호래면 즉 민이 사야니라. 자로가 군자에 대하여 물으니 공자께서 경으로서 몸을 닦는 것이다 하셨다.
자로가 이와 같을 뿐입니까? 하자 몸을 닦아서 사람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대답하셨다. 다시 이와 같을 뿐입니까? 라고 묻자 말씀하시길 몸을 닦아서 백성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니 몸을 닦아서 백성을 편안하게 함은 요순께서도 오히려 부족하게 여기셨다. 자로문 군자한데 자왈 수기이경이니라. 왈 여사 이이호이까 왈 수기이 아닌이니라. 왈 여사 이이호이까 왈 수기이 안 백성이니 수기이 안 백성은 요순도 기유병조신이라. 원양이 걸터 앉아 공자를 기다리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려서는 공손하지 못하며 장성해서는 칭찬할 만한 일이 없으며 늙어서도 죽지 않는 것이 바로 적이다 하시고 지팡이로 그의 정강이를 두드리셨다. 원양이 이사언을 자왈 유의 불손재하며 장이 무술언하며 노이불사 시위적이라 하시고 이장 고기경하시다. 궐당의 동자가 공자의 명령을 전달하는 일을 맡아보자 혹자가 묻기를 학문이 진전된 자여서입니까 하였다. 궐당 동자 장명이언을 혹이 문지왈 익자여이까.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내 그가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을 보았으며 그 선생과 나란히 걸어 다니는 것을 보았으니 학문의 진전을 구하는 자가 아니라 빨리 이루고자 하는 자이다. 자왈 오견기 거어위야하며 견기여 선생 병행야호니 비구익자야라 욕속 성자야니라.